방구석 리뷰룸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새로운 시간입니다. 2022년 새로운 새해 모두 힘차게 잘 시작하고 계신가요? 한 살 더 드셨죠? <laughs> 저는 뭐 그냥 20살로 살기로 결심했. 비대면이 중요한 시기긴 하지만 새해를 맞이해서 많은 분들과 안부도 나누고 연락도 하시고 새해 메시지 같은 것도 보내고 하실 텐데요. 이런 시기에 딱 적합한 특별한 연하장, 특별한 카드를 움짤도 만들어서 보내줄 수가 있습니다. 새해 첫 번째 스페셜로 시작합니다. 자, 사파리를 켜시고 애플 사이트에 들어가신 다음에 검색란에다가 Today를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은 today at Apple이라고 애플의 교육용 세션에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지금은 연말연시를 맞이해서 상단부에 있는 이 페이지에 이 페이지로 가시면은 연말연시 카드 만들기 특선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키노트를 활용해서 할 수 있게 해주는 특별 양식을 무료로 받을 수가 있는데요. 다운로드 해볼게요. 자, 지금 다운로드 이렇게 하면 요 keynote 양식, 홀리데이 카드 양식을 받을 수가 있고요. 돋보기 누르면은 다운로드 페이지로 바로 연결되고 50메가 정도 되는 이 양식 파일인데 열어보면 요렇게 연말연시 연하장 무료 양식이에요. 애플 디자인을 느낄 수 있는데 여기 슬라이드를 넘어가 보면은 키노트에 대한 기본적인 안내도 나와 있고 혹시 안 써보신 분들도 많이 있으니까 네 가지의 카드를 만나볼 수가 있는데 실제 아티스트들이 이렇게 디자인을 했다라고 안내가 나옵니다. 첫 번째 카드를 보면요, 오, 굉장히 기하학적인 디자인이 인상적인 여러가지 도형들이 강조되어 있는 요 카드가 있고, 요거는 완전 제 취저인데 파티클이 터지는 것 같은 이 원형의 이미지를 형상화한 요런 양식 두 번째 홀리데이 카드가 또 있고요. 자, 이어서 요거는 추상적이네요. 추상적이고 페인팅의 이미지가 강한데 이것도 굉장히 힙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상당히 귀여워요. 상당히 귀엽고 사람들이 이렇게 즐거워하고 있는 요런 멋진 카드까지 이렇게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이제 이것만 활용하면은 여러분들도 그냥 너무 쉽게 카드 디자인 그리고 동영상 움짤까지도 생성해낼 수가 있는 건데, 자, 요거 지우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느낌표 느낌표. 요렇게 저는 음성으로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고, 추가적인 디자인 변경은 여기 있는 붓 버튼만 활용하면 됩니다. 요거 이용해서 저는 미리 설치해 놓은 추가 폰트들이 있기 때문에 703이라고 이거 되게 귀엽더라고요. 요 폰트로 이렇게 해줬고요. 사이즈 선택해서 숫자 써놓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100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고 띄어쓰기만 이렇게 바꿔줄게요. 여기에 지금 사진 추가하기라고 되어 있는 플러스를 눌러서 사진을 불러오는 방식도 있지만 간단하게 그냥 바로 독에서 사진 앱을 호출해서요, 이렇게 사진첩에 있는 원하는 사진을 그냥 갖다가 이렇게 끌어다 넣으면 됩니다. 그럼 이 대상이 인식이 되고요. 요걸로 놓으시면 바로 간단하게 마스킹 처리까지 해서 들어가 있게 됩니다. 너무 쉽게 본인이 갖고 있는 이 이미지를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다는 점. 물론 요 레이아웃이 내가 원하는 거랑 안 맞을 수 있거든요. 붓 버튼 눌러서 마스크 편집 누르시면은 요 틀 안에서 내가 움직일 수 있고 또는 이렇게 확대할 수도 있습니다. 요 틀 안에서 이미지가 어떻게 보일 건지 이렇게만 해도 기본적인 틀은 다 됐는데 요 화면을 더 축소해 보시면 이렇게 추가적인 도형 베리에이션이 이렇게 친절하게 들어있더라고요. 여기 있는 이 동그라미가 마음에 안 들면 요거는 그냥 바깥에 치워 놓으시고 내가 마음에 드는 도형을 여기다 갖다가 끌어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끌어 넣으시면은 재밌게도 지금 보면은 레이어에 순서가 동그라미 아래쪽에 사진이 들어가 있는 형식이죠. 여기 붓 버튼 눌러서 정렬로 단계를 이렇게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요 원이 위에 나오게 할 건지 아니면 이게 밑으로 가게 할 건지 취향대로 바꾸시면 되고요. 똑같이 여기도 사진 불러갖고 다른 마음에 드는 사진 갖다가 넣으면 되니까 굉장히 쉽게 요 포토 삽입까지도 할 수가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런 이미지 같은 거는 붓 버튼 눌러서 여기 스타일 가시면은 프레임 스타일도 바꿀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테두리가 들어간 이미지를 만든다든지 그림자를 여기 선택하시면은 부각되는 이 프레임 효과가 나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렇게 시험하시면 되고요. 플러스를 눌러서 도형 그림 같은 거 가시면 여기 텍스트라고 있거든요. 이거 그냥 갖다 끌어 넣으면 텍스트 넣을 수 있습니다. 넣으시고 일단 너무 작으니까 사이즈 200으로 해볼게요. 자, 그럼 엄청 커졌죠? 자, 요거 이렇게 놓고 202로 하겠습니다. 자, 202로 해서 좀 더 키워서 간단하게 손가락으로 회전시킬 수가 있는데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비틀어 보세요. 그럼 이렇게 회전이 됩니다. 저는 요 경사에 맞출 거기 때문에 요거 굉장히 편리합니다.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틀면 되니까. 그래서 일단 요 정도에 놓고 스타일의 불투명도를 이용해서 좀 불투명하게 이렇게 넣어 봤고요. 아이패드 애플 펜슬을 활용하면 자기의 손글씨를 더해서 감성을 플러스 시킬 수 있기 때문에 New Year 이렇게 써줬습니다. 제 손글씨까지 이렇게 넣어줬고요. 본인이 더하고 싶은 요소가 있다면 얼마든지 이 플러스에 있는 여러가지 도형 요소가 있으니까 저는 이 검색 기능을 이용해서 호랑이에 해답게 호랑이 요 호랑이도 있습니다. 이 호랑이 갖다가 요렇게 끌어다 놓으면은 호랑이도 이렇게 활용할 수 있거든요. 본인 취향에 따라서 이렇게 시험해 볼 수 있습니다. 점점점 눌러서 내보내기 하셔서 바로 이미지로 내보내시면은 5에서 5만 이렇게 JPG 고품질로 내보내거나 또는 PNG로 이렇게 내보내면 이미지 저장해서 사진첩에 이렇게 되니까 이거 바로 카톡으로 보내시면 되고요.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서 나는 움짤까지 그냥 해버리고 싶다. 가능합니다. 너무 쉽게 가능한데 선택하시고 다음 누르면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나옵니다. 애니메이션을 누르시면 이렇게 나타나는 동작, 움직이는 동작, 그리고 사라지는 동작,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선택할 수가 있죠. 빌드 in 해서 저는 쿵 하고 떨어뜨리기 이렇게 하면 이게 떨어지죠. 쿵 하고 떨어지고, 사진 오브젝트 선택해서 build in해서 요 dissolve 효과 이렇게 해주고요. 202 숫자 선택해서 build in해서 플래시 효과 이렇게 해주고, Happy New Year도 선택해서 build in 추가해 요 애플 펜슬은 요 선 그리기 효과가 매력적입니다. 선 그리기 효과하면 내가 쓴 글씨가 써지기 때문에 선 그리기 효과까지 하면 내 필체를 강조할 수 있죠. 애니메이션 리스트 보시면은 지금 써져 있는 내가 사용한 애니메이션 순서가 나옵니다. 자, 이게 1번이 호랑이, 그리고 2번 이런 식으로 순서가 나오는데 저는 1번 다음에, 그리고 요 플래시 효과도 build to 다음에, 이것도 다음에 순서대로 나가게 이렇게 해줬습니다. 미리 보기 할게요. 그러면 떨어지고 나오고 바바바바방 하고 제 글씨가 이렇게 써지는 요 애니메이션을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점점점 눌러서 내보내기 할 때 여기 움직이는 GIF 움짤 기능이 있습니다. 요거 하고 요 5번 슬라이드만 내보낼 거야. 그리고 가장 큰 그림으로 할 거야 라고 해주시고요. 프레임률 30프레임으로 해주시면 이렇게 이게 9초간 재생되는 애니메이션 카드가 될 거다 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내보내기 해주시고 저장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사진첩 가보면 애플의 양식을 이용해서 요렇게 간단하게 애니메이션이 포함된 연하장 요 움짤 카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기본 틀에다가 이렇게 사진 같은 것만 이용하거나 아니면 본인이 원하는 양식만 더하면 되기 때문에 정말 간단하게 시험해 볼 수가 있습니다. keynote가 아직 어려우신 분들도 시도해 볼 수 있는 굉장히 재밌는 기회이기 때문에 본인의 감성 넘치는 이 카드 만들어 보시고 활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안녕!